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이 그 상용 로그 부분에서 예제 1번을 다시 한번 설명해 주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지금 이번 주 온라인 수업 기간 중이잖아요. 그죠? 온라인 수업하면서 정말 강의를 잘 듣고 있다고 선생님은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선생님이 예제 1번을 풀이하면서의 그 오류가 있었어요. 그죠? 문제를 풀다 보니까 어느 부분에서 이제 실수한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을 캡처를 해가지고 선생님한테 이제 보내왔어요, 학생이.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학생들이 좀 오류가 생길 수 있으니 선생님 좀 정정을 해주십사 이렇게 부탁하는 카톡이 와서 선생님이 이 영상을 좀 찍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예제 1번에서 어떤 오류가 있었고 그러면은 또 바른 풀이가 무엇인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예제 1번의 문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수신기의 안테나를 통하여 들어오는 신호의 품질을 나타내는데 신호대 잡음비를 사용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수신에 들어올 때 뭐 당연히 신호 내가 듣고 싶은 내용도 막 들어올 수 있겠지만 그거 말고 잡음도 같이 들어옵니다. 라디오에서. 자, 그랬을 때에 수신호에 필요한 신호, 수신호에 필요한 전력을 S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수신에 필요하지 않은 신호의 잡음에 대한 전력, 그쵸? 그거를 우리가 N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라디오 들어봤죠? 그죠? 막 지지직 하는 소리 이런 것들도 어떠한 전력이 필요한 거기 때문에 그에 대한 전력이 N이라고 하는 거죠. 그때 신호대 잡음비 E는 10 로그의 n분의 S라고 한다라는 거죠. 자, 근데 수신에 필요한 신호 전력이 500일 때, 그죠? S가 500일 때 그때의 신호의 잡음의 전력은 23이라고 합니다. 그랬을 때의 신호대의 잡음비가 얼마가 되겠습니까? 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죠? 이 문제죠. 자, 그러면은 E는 10 로그에 얼마가 되는 거야? 23분의 500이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우리는 상용 로그라 하면 뭐가 편해요? 그쵸? 10단위가 편한 거야. 10, 100, 뭐 1000, 만 이런 거. 그러니까 여기다가 선생님이 곱하기 2를 해주면은 10의 로그에, 그쵸? 46분의 1000이 돼버리니까 조금 더 계산하기가 쉬워진다는 거지. 그러면 진수끼리 나누기는 로그의 성질에서는 뭐가 돼요? 그치? 얘는 10의 자 로그에 뭐가 됩니까? 1000, 그쵸? 1000 빼기 로그에 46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지, 그치? 자, 그럼 로그 1000이 얼마가 되는 거야? 로그 1000. 로그 1000은 그쵸? 얘는 10의 세제곱이니까 따라서 로그 10의 세제곱, 로그 10의 세제곱은 얼마가 돼요? 얘는 3이 되는 거지, 그치? 자, 로그 46은 계산이 가능합니까? 자, 로그 46이요.
그래서 로그의 46은 우리가 상용 로그표에서 보려면 몇 자릿수가 돼야 돼? 한 자릿수가 돼야 돼. 근데 46이라는 건 두 자릿수잖아. 한 자리로 만들어줘야지. 어떻게 해요? 로그의, 그치, 4.6 곱하기 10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죠. 그죠? 자, 그럼 얘는 로그의 4.6 더하기 로그의 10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자, 로그 4.6을 거기서 계산을 어떻게 한다고 합니까? 0.66으로 계산해라 돼 있어요. 0.66으로 계산해라. 더하기 로그 10은 얼마야? 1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따라서 자, 여기에서 그럼 결국에 얘는 3이 되는 거고, 자, 얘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 그치, 1.66이 되는 거죠. 자, 선생님이 전에 풀이를 할 때 어디에서 오류가 생겼냐면 여기에서 오류가 생겼어요. 이 부분, 이 부분. 나누기인데 선생님 영상에는 어떻게 돼 있죠? 여기가 플러스로 돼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서 오류가 생겼는데 여러분들은 좀 잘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따라서 얘는 2라는 애는, 자, 다시 쓸게요. 2라는 애는 10에 뭐가 되는 거야? 그치, 3 마이너스 1.66이 되는 거죠. 자, 3에서 1.66을 빼니까 얼마가 되는 거예요? 얘는 10에, 그치, 1. 얼마요? 34가 되겠네요. 그죠? 1.34. 따라서 정답은 얼마예요? 따라서 13.4가 우리가 구하는 정답이 되겠습니다. 신호 때 잡음비가 13.4 데시벨이라는 거죠. 그죠? 자, 이렇게 선생님이 상용 로그의 예제 1번을 다시 한번 풀이를 했는데요. 여러분들도 이 기회 삼아서 문제 4번과 문제 5번을 한 번 더 복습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한테 이렇게 온라인 수업에 대해서 피드백 해주는 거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지속적인 선생님한테 관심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복습 열심히 하시고요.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